의무후송항공대는 국산 수리온 헬기를 응급 환자 후송용으로 개조한 헬기를 운영하고 있는데 8대를 도입해서 운영 중인데 대당 263억 원씩에 도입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다음이요. 다음 PPT 주세요. 그동안 출동 현황을 좀 봤습니다. PPT에서 보시다시피 2020년부터 작년까지 5년간 평균적으로 보면 나흘에 한 번도 꼴로도 이제 출동을 하지 못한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유사시에 또 평시에도 응급 환자가 발생했을 경우 최전선에서 활동해야 될 이제 엘리트 의무 항공 부대인데 현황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. 이런 우리 국군 의무 후송 항공대가 전시라든지 대규모 재난 상황에서 부송자들을 제대로 후송할 수 있다고 보십니까?
우리 대한민국 내에서도 한반도 내에서도 얼마든지 소방항공대라든가 아니면 일반 닥터 헬기가 구조 구급 임무에 있어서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항공전력이 필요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우리 군 항공전력이 민간에서 필요로 하는 항공전력에 많이 같이 동참함으로써 같이 실전 경험을 더 많이 쌓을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면은 민관군 복합적인 항공전력 발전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